Ready 액션!
리액션!
네, 이번에는 fromis_9의 DM입니다. 다 같이 보시죠.
오,
오,
자다 일어났어?
오,
휴대폰이 아니네.
공채. 오, 오,
오, 예쁘다.
오.
어,
가사가 문자 같아.
그니까.
디데이.
어,
오, 약간 데이트하러 가시나 보네.
오, 약- 약간, 어, 횡단보도.
예쁘다. 오, 꽃다발.
어, 선물 주나?
왜,
곰돌이. 오, 장규리님. 오, 뛰,
오, 왜 뛰어내려?
오,
어,
오.
맛있겠다.
와, 이런 부분 좋아.
오, 맛있겠다.
어, 진짜 예쁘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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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이 떨어졌다.
떨어뜨렸어. 오,
어,
오, 안무
오, 뭐야.
오, 하이라이트.
예쁘다.
노래 좋아.
노란색, 노란불이다.
오,
뒤에 신호등이 무슨 의미가 있나?
어,
약간 만나러 간다? 그런 거 아니야?
음,
와, 약간 놀이방 같다.
어, 뭐지? 왜 빨간불하고 초록불이 동시에 켜지지?
약간 마음을 정할 수 없다. 그런 거 아니야?
어머.
오,
어.
아, 밀당.
오,
어, 노래 좋다.
어?
오,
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오, 예쁘다.
우와.
아, 요즘 또 혼자서 저렇게 사진 찍는 게 유행이잖아.
맞아, 맞아.
어,
자전거 타고 가시네.
터널을. 어,
와, 표정 봐.
어, 진짜 예쁘셔.
노래 좋다.
오, 그, 기다리나.
어, 누구지?
어,
어,
남자분인데?
아닌데? 어,
에? 어, 이번에 약간 하영님 리즈 느낌.
음.
어, 진짜 예쁘다.
아, 노래도 진짜 좋아.
와,
어, 꽃을
와,
밟아.
밟고 가.
와, 예쁘다.
어, 이번에 노래 괜찮은데?
상큼해.
그니까. 약간 feel good 느낌 나.
음.
털이 날린다.
응. 와, 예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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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저런 all white 유행이더라.
그니까.
음, 오.
왜 차지?
방이, 맞아, 맞아.
모자도 좀 저런 모자. 새둥지 같은 거.
둥지.
오!
오!
오,
셀카 찍기. 오.
오!
와.
촉,
파, 파티하는 것 같아. 오, 세트장 예쁘다.
어, 나왔다, 새둥지.
따뜻하겠다. 겨울 끄떡 없어.
뒤끝까지 챙겨주는 따뜻함.
다 던져.
어, 근데 진짜 좋다. 컨셉. 오.
오, 엣지 있어. 어, 벌써 끝.
와우. 지혜.
DM. 네, 이번에는 fromis_9의 DM 뮤비였습니다. 다 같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Ready 리액션!
리액션!